중년에 접어든 나에게 하고 싶은 말. 중년에 접어들면서 많은 변화와 경험이 쌓이게 됩니다. 이 시기는 자신을 돌아보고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삶의 의미를 깊이 있게 생각할 수 있는 중요한 시점입니다. 첫째, 자신을 소중히 여겨라. 내가 이 세상에 살아있음은 다 이유가 있는 법.
Por educadores e pais de alunos.
오로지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갖고 내면의 소리에 집중해보세요.
Por educadores e.
둘째, 건강을 챙겨라. 육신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기 쉬우니 건강에 신경을 더 씁니다. 셋째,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라. 새로운 취미나 직업, 학습에 도전하는 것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. 언제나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넷째, 인간관계를 소중히 하라. 친구, 가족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들은 당신의 삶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다섯째, 과거를 받아들이고 미래를 계획하라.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며 후회보다는 배움을 얻으세요. 그리고 앞으로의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향해 나아가세요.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늘 갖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. 수신제가치국평천하 먼저 자기 자신을 닦고 집안을 가지런하게 한 다음 나라를 다스리고 천하를 평안하게 한다라는 고사성어를 굳이 말하지 않더라도 자신을 올바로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세요. 오늘은 중년을 준비하는 모든 이에게 전하는 말입니다.